자, 저에게 남은 상자는 단 2개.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이야. 자아도취, 광목천왕 요대. 내 말 맞지? 어? 씨발 이게 왜 나오냐? 아 잠깐만. 아니 왜 나오고 지랄이야? 아니 왜 나와! 씨! 시청자분 대리 받아가지고 다 밑밥 깔라 그랬단 말이야! 자, 오늘 드디어 예, 5월 2일 예, 그 할인 이벤트가 떴어요. 일단은 봅시다, 여러분들. 예, 오늘 지금 여기 뭐야, 패치가 됐지 않았습니까? 그 지금 일취월장 이렇게 1일째 쫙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제 여기서부터 딱 보면 될 것 같아. 두신의 석상 200부터 1%, 원공수 석상 1%, 지국천왕의 예복 0.01%, 지국천왕의 8 보호구 0.01%. 뭐야? 일단 요번에 지국피스랑 광목피스 푸는데 0.01%야 얘네 다. 그리고 광목천왕 반지, 다문 반지, 증장 반지, 지국천왕 반지가 0.01%. 어? 다 똑같네? 갑옷 투구가 0.01, 001%는가 그랬어. 그리고 나머지 변두리가 0.01%가 그랬어. 0.001은 없었다고? 아 죄송합니다. 0.0인가 그러면? 0.0인가 보다. 맞다. 죄송합니다. 예. 갸스끼네요. 몰빵하지 말라고? 여기 일단 보이시죠? 지점 보이지? 나 오늘 200장 충전하고 오늘 다 지전으로 만들어놨다. 응? 보이지? 452억 식빵급. 요거 오늘 쇼핑하고 남은 돈 상자 까고, 근데 만약에 남은 돈이 100억 이상 더 많이 남았다. 그러면 그거 다 그냥 상자로 다 꼬라박는 거야! <laughs>
해태체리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서리상작강 좀 해주세요. 말꾸닝 물결표 물결표 120회.
와! 체리씨. 닉네임이 일단 체리인데 혹시 여성분이세요? 아 형님 잠깐만. 헤드체리님 진짜 여성분이야. 진심 여성분이야. 예? 여친이라고? 아 여친이에요? 아이씨. 알겠습니다. 예. 조지겠습니다. 예.
증장천왕 밑줄 5개 반갑습니다.
300개랬죠? 예.
쓰레기 새끼.
갸스끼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 오늘 바로 사천왕 반지가 나옵니다. 사천왕 피스도 나오긴 나오지만 그래도 최초로 이제 드디어 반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저번처럼 지궁예복 한 번 더 먹냐고? 아이, 야! 안 먹을 거야, 이씨! 이분 여자친구 있으시대잖아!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3, 2, 1, 고! 자, 불사신부 나왔고. 철의 상자 오늘 첫 봤다 아닙니까? 불사조의 깃털. 야, 불사신부의 불사조 깃털. 1철장 1일 두 개씩 나오네. 1철장 1일치가 두 개씩 나와. 15일. 잠깐만. 야, 도핑 잘 나온다. 불사조 깃털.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갈게요. 이제부터 좀 빠르게 갈게. 빠르게 가면은 좀 잘 나와. 진짜로. 예, 캐릭 조져놨다고? 웃지마. 이제 시작이야. 마우스 이동을 최소화시키고 까면 잘 나옵니다. 지국천왕 예복이 나올 수. 야 잠깐만. 나 뭐 먹었어? 형님.
예, 세왕아, 너 뭐 먹었어? 형님. 형 미안해, 나 불사조. 아니, 나 형 죄송해요. 아니, 죄송해요. 내가 이거 불사조, 형님, 나 미안해. 나 불사조 깃털 내가 5,000원 내가 보내드릴게. 선물 보내드릴게. 죄송해요. 나 진짜 모르고 먹었어. 진짜 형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아유, 미안해. 아, 진짜 불사조 깃털 이 식빵 개새끼 왜 이렇게 옆에 쳐 있는 거야, 이 미친놈이. 아, 형 죄송해요.
해태체리 10개 반갑습니다. 이왕 된 거 호선 사서 본캐 플레이 하지 뭐.
예? 그래요? 그럼 안 보내줘도 되나요? 갸스끼네요. 자, 가자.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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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개씨비득이네. 철이 120개 가서 석성 2개 났어. 오케이.
땡리는 5개 반갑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한 반여
그 다음에, 초코몬스터 꾸러미. 족제비. 오케이. 족제비 제일 싼 거. 사마귀 제일 싼 거. 오케이. 오케이. 사마귀 또 제일 싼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아, 됐다. 괜찮아. 이 형이 여자친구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그만해, 그만해. 여자친구 있잖아. 잠깐 대리 신청 지금 딱 한 분 오셨는데, 그러면은 복항스님 저 아이디 비번 지금 보내주십시오. 오케이, 아이디 비번 들어왔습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오셔가지고 그냥 이제 예식장에서 까라고 또 이렇게. 예? 자, 갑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분은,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이러면 진짜, 아니 4,000원 없는데, 그리고 지금 세계일주도 아직 안 했는데 상자 까는 거 이거 진짜 실화야? 돈 벌려면 팔아야 된다고. 상자 까지 말고! 내가 이래서 옛날에 거상 한번 접었다고! 이런 분들은 진짜 나중에 접는다니까 진짜. 씨. 야, 내가 있잖아. 항상 이 시즌 때 내가 질문 많이 받는 거. 말구님, 상자를 팔아야 할까요? 내가 까서 돈을 벌어야 할까요? 파세요! 파세요! 맨날 말했거든 내가? 이러다 또 안 나오면 또 이제 접는다고. 근데 내가 도와줄게. 내가 이 초보분 내가 살려볼게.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서는 지금 와, 이 새끼 망쳤네. 이 새끼 지금 캐릭터 하나 조졌네 이러는데, 여러분들, 아니, 이제부터 시작이야.
그가든 5개 반갑습니다.
본인 기린 내가 오늘 뽑아줄게. 다이렉트로. 아니, 사천왕 내가 다이렉트로 뽑아줄게. 아무런 찍다. 자, 저에게 남은 상자는 단 2개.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이야. 자도치 광목천왕 요대. 내 말 맞지? 어? 씨발, 이게 왜 나오냐? 아, 잠깐만. 아니, 왜 나오고 지랄이야? 아, 족같네. 아니, 왜 나오는 거야, 씨빵 진짜.
아니, 왜 나와, 씨! 왜 나오냐고. 내가 아까 말했지. 나는 분명, 어? 오늘 시청자분 대리 받아가지고 다 밑밥 깔라 그랬단 말이야! 원래 여기서 안 나와요. 존나 웃기고 재밌고 딱 유튜브 딱 잡은 다음에 딱 하는 건데. 아, 이런 참, 그 참. 아, 근데 나왔네. 근데 마지막 하나로 신기하다. 형, 나 해냈어! <laughs> 잘했지? 야, 이거 좀, 야, 좀 쫀다, 근데? 아, 대박. 형, 이거, 잠깐만, 50개면 얼마야? 8천만원, 8,500이랬나요? 상자가 하나에? 8,500 곱하기 50. 42억이지. 광목천왕 요대가 얼마입니까? 시세가? 80억 하나요? 요대 100억 넘는다고? 야, 형! 와! 우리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하이파이브. 짠! 앙! 응, 그만. 미안해, 오바 그만할게. 자, 마감입니다. 자, 마감입니다. 202개 끝났습니다. 202개 까겠습니다. 역대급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역대급입니다. 이거 저 진짜 제 돈으로 이걸 역대급으로 샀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무두장. 아, 잠깐만. 여러분들 제가 저번 상자깡에서 지국천왕 예복이 떴었지?
가즈아한.
그게 어디서 났습니까? 핑두. 예, 핑두에서 났어요. 핑두. 핑두로 가겠습니다. 한화 부금 틀고 까래 템 뜬대. 한화 부금? 나 진짜 나 부금충이거든? 한화 부금이 뭐야? 그래 나는 행복합니다. 그래 나는 행복해. 그래 나는 이따가 지국천왕이나 뭐 광목천왕 예복이 뜰 거야. 그래서 나는 행복하다고. 그래 난 행복해. 자, 가서! 자, 갑니다. 자, 여러분 역대급이 저 진짜 150억씩 갑니다. 진짜 역대급입니다 이거. 아, 나는 행복해요.
게 반갑습니다. 이 새끼 레파토리 예상 상자 30개 남겨두고 다 여러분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모른지카 신에게는 아직 30개의 상자가 남았습니다. 있을까요? 키키키키키키키.
야, 이거 의자 오늘, 야, 이거 의자 오늘 한 건데? 야, 이 의자 이게 단단해. 이렇게. 야, 씨. 야, 존나 쩐다. 야, 이거 뭔데? 어? 증장천왕 뒤졌네? 잠깐만, 내가 지금 150억씩 증장반치 400억에 아까 판다 그랬지? 와, 형들, 나 진짜 어떡해, 진짜. 미쳤어.
삐동 쉽게 반갑습니다. 미쳤네 시바하. 재물 조지더니 지가 반지태우네.
나는 행복합니다.
뽀글이 축하합니다 말꾸님.
자, 막바지로 계속 이어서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새끼한테 자꾸 증장템을 퍼주냐 진짜 짜증남.
예.
<laughs> 야, 이거 누구야? <laughs> 야, 왜 화내? 왜? 이런 애들이 꼭 남 잘 되는 걸 못 보는 애들이에요. 에? 화내지 마! 여기서 이제 좀 거래, 제발 4,000원 피스 하나만 또, 한번, 아니, 좀 욕심이긴 한데, 4,000원 피스 좀 더 얻어봅시다. 예. 어이, 씨부레! 고급몬스터 끌어면 오케이. 아, 침 튀어나와. 오케이, 도라루방, 오케이. 조선 몬스터 중에서 도라루방. 존나 여유 넘치는 거 보라고? 어, 그럼 이미 이득을 봤는데 여유가 넘칠 수밖에 없지. 엉쇼, 그레이트 마이트 합체! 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아, 야, 안 나와. <laughs> 야, 나 증장반지 나왔다고. 안 줘! 안 줘, 씨. 와, 이거 만약에 증장반지 없었으면 개 신망이었어. 진짜로 4,000원 피스 하나도 안 나오고. 아니, 미친, 이럴 거면은 증장반지 맨 마지막에 주든가. 그래, 유튜버기 나오지. 존나, 뭐야, 긴장감 개쩔면서. 식빵 꼭 개새끼들아! 근데 갑자기 마지막에 딱 여기서만 딱 뜨면 레전드인데! 응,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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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증장반지 진짜, 와, 만져나 보자. 한번 껴보자. 와, 개쩐다. 민첩 400, 생명력 50에 지력 50. 와. 증장반지 내가 봤을 때 오늘 하루에 안 팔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잠깐만, 좀 텐션 좀만 좀 낮춰. 말고야 묵히면 이거 500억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본다. 맞아, 솔직히 나도 그런 생각이야. 난 묵힐라고. 뭔데 이 새끼 증장반지 먹은 거임 라고 이제 심할발구가 말하네. 예. 와, 대박, 진짜 미쳤다. 증장반지 나와? 와. 와.